어, 일곱 나팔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릴 차례입니다마는 앞에 일곱 번째 봉인이 열리기 전과 마찬가지로 울리기 전에 오늘 본문의 특별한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두 증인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모두 상징적인 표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행동들을 볼 때에 우리의 일상적인 삶의 모습으로 어, 모습과 직결해서 어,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모든 어, 행동들은 모두가 다 상징적인 것임을 우리로 알게 합니다. 이 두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증인으로서 합당하기 위한, 즉 증언이 성립하기 위한 최소의 인원입니다. 한 사람의 증언을, 증언만을 가지고서는 그것이 위증인지를 분별해낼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두세 증인의 증언은 함부로 위증할 수 없습니다. 일치해야 증언으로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세 증인의 증언은 참된 증언이 됩니다. 그래서 두 증인이 세워지게 된 것인데요. 이 두 증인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세운 증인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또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합니다. 이것을 달리 계산하면은 마흔두 달입니다. 그리고 햇수로는 삼 년 반입니다. 아주 제한적인 시간, 시작이 있고 끝이 있음을 알려주는 그러한 상징적인 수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문자적으로 삼 년 반으로 맞추려고 한다면은 어, 정확하게 들어맞지 않기 때문에 큰 혼란이 있는 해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을 어, 상징적인 부분은 상징적으로 보고서 그럴 때는 해석이 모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확정적으로 말하고자 할 때 이때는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나간 교회의 역사가 우리에게 어, 알려주는 어, 내용이기도 합니다. 자, 이 기간 동안 그들은 복음의 말씀, 회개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을 전합니다. 주목할 점은 이 두 증인들이 권세를 부여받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때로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옵니다. 하늘을 닫아서 비가 오지 못하게 합니다. 예수님처럼 물로 변하여 물을 피로 변하게 합니다.
포도주로 변하게 한 것처럼 비슷한 이적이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말씀의 권세가 있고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렇지만은 그들은 마침내 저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다고 말합니다. 순교자들이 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는 큰 성 길에 버려집니다. 이 큰 성이라 함은 이 세상을 상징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의 이름을 밝히는데요, 영적인 의미를 부여해서 이 성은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합니다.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도성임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해설을 하기를 곧 그들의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고 합니다. 두 증인의 죽음에 대해서 사람들은 기뻐합니다. 예물을 주고받기까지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증오하는 세상의 모습을 단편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일 반 후에 놀랍게도 하나님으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겠다고 합니다. 마치 에스겔 삼십칠 장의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나는 환상을 연상시킵니다. 그들이 일어섭니다. 사람들이 놀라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큰 음성이 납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하늘로 이끌려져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들이 구름을 타고 승천하는 모습이 뒤이어집니다. 이것을 더, 저 대적들, 곧 두 증인의 원수들도 구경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때 큰 지진이 일어난다고 본문은 말씀합니다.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는 큰 지진입니다. 이것은 앞서 일곱 봉인이 펼쳐지고 또, 어, 일곱 나팔이 쭉 부러지는 가운데 있었던 큰 재난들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큰 지진, 이 세상에 임하는 큰 재앙입니다. 이 지진에 의하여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고 하는데요. 역시 칠과 천 완전수끼리의 조합으로서 상징적인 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확정적으로 말하고 풀이하기에는 너무나도 부담이 큰 수치 아닙니까? 상징으로 우리가 이렇게 돌려야 하겠고요. 자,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자 동시에 회개로의 촉구의 사건입니다. 자, 그러자 이 큰 지진을 당하여 어떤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이 큰 환난을 통해서 때로 어떤 사람들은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이키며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남을 알게 하는 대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된 이들의 그 사명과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맡은 사람들은 때때로 환영받지 못하는 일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에 대해서 또 말씀의 증언에 대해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속성입니다. 그리하여 때로는 죽임을 당하겠다고 합니다. 장사 지내지도 못한 채 버려지기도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증인들은 그저 죽임을 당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갑니다. 또다시 부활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 하늘로 승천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영원한 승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원한 승리가 두 증인된 참된 성도들에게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본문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성찰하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말씀의 증인으로서 하나님, 하나님 편에 힘있게 서서 살아가고 있는가 묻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살아갈 때에, 복음대로 살아갈 때에, 복음을 외칠 때에, 즉 두 증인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많은 때에 거절당하기 마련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때로 세상에 의해서 조롱당할 수 있고 심지어 고립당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인의 삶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가 묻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러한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있으니 이 두 증인에게 생기가 들어가서 다시 소생하며 또 부활 승천하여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적인 강함으로 세상을 이기려는 자들이 아닙니다. 굵은 베옷을 입은 자들로서 행하는 이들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기 위해서 회개의 심령으로 살아가는 자들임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굵은 베옷을 입은 모습 속에 말씀의 사람됨이 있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권능이 있음을 일깨워 주시는 본문입니다. 오늘, 오늘 이 아침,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으로부터 생기가 임하여 참으로 이 세상에 모진 그 어, 박해의 눈, 이 눈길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생기로 인하여 힘을 얻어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조롱당하되 무너지지 않게, 말씀을 외치되 두려워하지 않게, 하나님의 생기로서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